기도는 인류가 오래도록 해온 마음의 수행입니다. 사람마다 기도의 목적은 다르지만 그 중심에는 간절한 마음과 변화를 바라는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은 불교의 가르침 속에서 기도의 참된 의미를 살펴보고 어떤 기도라도 바른 자세로 임한다면 내 마음과 업을 변화시키는 길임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기도는 인류 역사와 함께 해온 영적인 행위입니다. 세상 어느 문화권이나 종교에서도 기도는 마음을 다해 자신과 세상을 향해 간절한 소망을 전하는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불교에서도 기도는 매우 중요한 수행의 한 부분이며 단순히 무엇을 바라는 행위가 아닌 내 마음을 닦고 스스로를 변화시키는 수행 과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정성스러우면 천지도 감동하고 무중생도 그 힘을 느끼느니라. 기도의 본질은 형식이나 소리의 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간절하고 맑은 마음으로 올리느냐에 있습니다. 기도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순수한 발언이며 스스로를 정화하는 수행입니다. 기도는 본래 청원이라는 뜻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 자신의 탐욕과 집착, 어리석음을 버리고 지혜와 자비를 기르는 수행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있는 번뇌와 슬픔을 직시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과정이기도 하지요. 불교 경전 법구경에는 마음을 닦는 이의 기도는 모든 장애를 없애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느니라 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는 기도가 우리 내면의 어둠을 밝혀 길을 인도하는 등불과 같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엇을 얻고자 하는 욕망은 자연스러운 마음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욕망에만 머물지 말고 그 욕망을 통해 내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에 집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도란 결국 내 마음을 바라보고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지혜로운 수행임을 알아야 합니다. 기도를 올릴 때는 단지 소원을 빌기보다 먼저 내 마음속 번뇌를 내려놓고 평온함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 원망, 두려움 등을 내려놓는 순간 기도는 힘을 얻고 진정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불교에서 기도는 부처님과 보살님께 귀의하고 그 가르침에 따라 수행을 결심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기도 속에는 나만이 아닌 모든 중생의 행복과 해탈을 바라는 자비의 마음이 담겨야 하며 이것이 진정한 기도의 출발점입니다. 기도는 마음의 등불이니 그 빛이 밝으면 모든 어둠이 사라지느니라. 이처럼 기도의 본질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임할 때 기도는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우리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업입니다. 업은 우리의 모든 행위, 말, 생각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인과의 법칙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현재 겪는 삶의 모습은 과거의 업에 의해 결정되며 현재의 행위는 미래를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기도는 이 업의 순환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도를 단순히 소원을 비는 행위로만 이해하면 그 힘을 제대로 경험하기 어렵습니다. 불교에서는 기도가 내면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변화시키고 업의 영향을 줄이며 좋은 업을 쌓는 과정임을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시험 합격 기도를 할 때 단순히 합격하게 해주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와 함께 공부에 대한 노력을 기울이고 지혜와 인내를 기르는 수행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마음가짐과 행동이 바로 좋은 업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기도는 과거 업을 청산하거나 미래의 좋은 인연을 만들기 위한 적극적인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중생은 스스로 지은 업에 따라 움직이나 지극한 마음과 공덕은 업의 고리를 끊느니라 고하셨습니다. 즉, 기도와 수행을 통해 쌓은 공덕은 과거의 악업을 녹이고 새로운 길을 여는 힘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기도를 통해 쌓은 공덕은 자신의 삶뿐 아니라 떠난 영가나 가족, 이웃 등 모두에게 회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회향은 마음의 연결을 통해 업장을 덜고 모두가 밝은 길을 걷게 돕습니다. 기도가 진정한 수행이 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진실된 마음입니다. 기도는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둘째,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백일 기도처럼 꾸준한 정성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셋째, 선한 행동과 마음가짐입니다. 기도와 함께 자신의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불교 경전 잡아함경에서는 기도와 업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지은 선업은 천리길을 가는 것 같고 악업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 같다. 그러니 선업을 쌓고 악업을 멀리하여라. 기도는 선업을 쌓는 가장 중요한 수행 중 하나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삶은 바쁘고 복잡하지만 기도를 통해 자신의 업을 돌아보고 바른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얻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기도는 마음을 닦고 업을 정화하며 좋은 인연을 맺는 살아있는 수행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바르게 세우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수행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는 방법과 마음가짐에 대해 명확히 알지 못하면 그 기도가 진정한 의미를 가지기 어렵습니다. 구체적인 기도 방법과 올바른 마음가짐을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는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기도법이 있습니다.
염불, 부처님의 이름을 반복해서 부르는 수행법으로 마음을 집중시키고 잡념을 없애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옴마니 반메옴 같은 진언을 외기도 합니다. 경전 독송, 부처님 가르침이 담긴 경전을 소리내어 읽음으로써 경전의 의미를 되새기고 마음을 맑게 하는 방법입니다. 경전을 읽는 동안 마음은 법에 집중되어 혼란에서 벗어납니다. 관음기도, 관세음보살께 자비를 청하는 기도로 중생을 위한 자비의 마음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원기도, 조용한 공간에서 좌선하며 마음을 가다듬고 내면 깊은 곳의 본성을 깨닫기 위한 수행과 함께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 방법은 정해진 규칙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방법을 통해 마음을 어떻게 집중시키고 간절함과 진실성을 담느냐 하는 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의 마음가짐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으로 한 마음을 내면 하늘도 감동하고 모든 장애가 사라지느니라. 기도할 때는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진실된 마음, 거짓이나 형식적인 태도 없이 간절하고 정직한 마음을 담아야 합니다. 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간절함이 기도의 힘입니다. 겸손과 존경, 부처님과 보살님, 수행자들에게 존경심을 가지고 귀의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내 뜻만을 앞세우지 않고 불법과 중생을 위한 자비심을 키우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집중과 일관성, 기도는 단발적인 행위가 아니라 꾸준한 수행입니다. 백일 기도처럼 정성껏 꾸준히 이어가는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바른 기대와 이타심, 내 기도가 반드시 원하는 결과를 즉시 가져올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보다는 내 마음을 닦고 중생을 위한 자비심을 키우는 과정임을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기도가 나뿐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이롭기를 발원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옛날 한 스님께서 시험 합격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던 중 자신의 부족한 점을 직시하고 노력과 공부에 집중하게 되셨다고 합니다. 기도가 그분의 마음을 다잡고 의지를 굳건하게 하는데 큰 힘이 되었지요. 결국 시험에 성공했고 그 공덕을 떠난 영가에게도 회향하셨습니다. 또 다른 수행자는 사업의 어려움 속에서 정직함과 자비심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매일 기도와 수행에 힘썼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성공을 바라는 바람이 아니라 마음을 닦고 올바른 인연을 맺는 과정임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우리 삶의 방향을 바르게 잡아주고 마음을 닦는 수행으로서 큰 변화를 일으킵니다. 기도는 우리의 다양한 삶의 상황과 목적에 맞춰 여러 형태로 나타납니다. 불교에서는 특히 백일기도, 시험 취업 합격 기도, 사업 성공 축원 기도 등 각 주제에 따라 그 의미와 수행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러한 기도 주제별 특징과 그에 따른 마음가짐과 수행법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백일 기도는 오랜 기간 꾸준한 정성과 인내를 바탕으로 마음을 닦는 수행입니다. 이 기도는 단기간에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급한 바람이 아니라 지속적인 정진과 마음가짐의 변화를 통한 내면의 성장에 집중합니다. 기도를 100일 동안 지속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만큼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고 수행의 의지를 키우는데 큰 힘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꾸준한 수행을 통해 번뇌를 줄이고 지혜를 키우라고 하셨습니다. 백일 기도는 이러한 가르침을 현실에 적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기도를 하는 동안 집중력과 진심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하며 자신의 수행이 흔들리지 않도록 꾸준히 마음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백일 기도는 개인의 발전뿐만 아니라 가족과 중생 모두의 행복과 평화를 위한 자비의 기도로 이어져야 합니다.
시험이나 취업을 위한 기도는 간절한 바람과 함께 그 과정에서 필요한 지혜와 집중력을 키우는 수행입니다. 기도를 통해 마음을 차분히 가다듬고 목표에 집중하며 자신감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모든 것의 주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이라는 큰 고비 앞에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불안과 두려움이 생기고 이는 곧 집중력 저하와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험 기도는 마음을 정화하고 평정심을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합니다. 시험 준비와 노력을 병행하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에는 결과에 집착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마음가짐이야말로 진정한 기도의 힘입니다. 사업을 위한 축원 기도는 자비심과 결단력을 바탕으로 합니다. 사업은 단순한 경제적 성공을 넘어서 바른 인연을 맺고 공동체에 기여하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수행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욕심과 집착을 내려놓고 정직한 마음과 공덕을 쌓는 자세를 길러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욕망을 버리고 바른 길을 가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내면의 힘과 지혜를 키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며 기도는 그런 힘을 얻는 수행의 한 방법입니다. 기도를 하면서도 항상 겸손함을 잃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장기적인 성공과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기도의 주제에 따라 접근 방식과 마음가짐이 달라지지만 모든 기도에는 내 마음을 바르게 하고 선한 공덕을 쌓는 수행이라는 공통된 핵심이 있습니다.
기도는 오래전부터 인간이 자신의 내면과 우주를 연결하는 중요한 수행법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특히 불교에서는 기도가 단순한 바람이나 소원이 아닌 마음을 닦고 업을 정화하는 수행으로 이해됩니다. 기도를 통해 가장 먼저 경험할 수 있는 효과는 마음의 평화입니다. 복잡하고 바쁜 현대사회에서 잠시라도 마음을 모으고 집중하는 시간은 내면의 안정을 가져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평온하면 모든 고통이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이러한 평온함을 일깨우는 중요한 수행법입니다. 또한 기도는 우리의 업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과거에 좋지 않은 업으로 인해 겪는 어려움을 덜고 좋은 업을 쌓아 미래를 밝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기도와 함께 올바른 행동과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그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기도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한 자비와 사랑의 표현입니다. 기도를 통해 다른 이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공덕을 회향하는 과정에서 더 큰 행복과 평화를 누리게 됩니다. 현대인들은 다양한 이유로 기도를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 꾸준히 기도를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천하기 쉬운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마음을 모으기, 아침에 일어나거나 잠들기 전 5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마음을 집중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염불이나 간단한 진언 반복하기, 부처님 이름이나 간단한 진언을 반복하며 마음을 다잡습니다. 기도를 수행과 연결하기, 기도만으로 끝내지 않고 선행과 자비행위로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도 노트를 작성하기, 기도하는 내용을 기록하고 마음의 변화를 돌아보는 습관을 들이면 좋습니다.
공덕 회향을 잊지 않기. 기도의 공덕을 나 자신뿐 아니라 모든 중생에게 회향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기도를 단순한 바라는 행위가 아닌 자신을 변화시키는 수행으로 보셨습니다. 기도는 마음의 등불이며 그 빛은 우리의 어둠을 밝혀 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이 진실할수록 그 기도는 나와 세상을 모두 이롭게 하는 큰 힘이 됩니다. 기도는 우리 삶의 중심에서 평화와 지혜를 키우는 소중한 수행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의 참된 의미와 방법, 그리고 효과에 대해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바람을 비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닦고 세상을 위한 자비를 키우는 수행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지만 꾸준한 기도로 마음의 평화와 지혜를 키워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는 마음을 밝히는 등불이니 그 빛이 어둠을 몰아내고 길을 밝혀주느니라. 감사합니다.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지셨나요? 번뇌하는 마음이 잠시라도 치유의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에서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새로 올리는 부처님 말씀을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늘 편안하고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부처님께 축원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